Today's questions.
오늘 학습할 면접관의 질문을 들어보세요.
Tell me about your strengths.
Voca and Expression. 면접관 질문에 대하여 고득점을 받기 위해 주요 어휘 및 표현을 먼저 학습하세요.
Tell me about your strengths.
질문 의도 파악하기. 면접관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질문의 의도를 파악해 봅시다.
Tell me about your strengths.
한 개인의 감정을 묻는 질문은 회사 내지는 업무적으로 기여할 만한 능력과 재능이 있는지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것으로 능력이 없다면 선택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지원하는 분야와 유관한 자신의 기술과 실적에 대해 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 동영상 강의. 영어 인터뷰 전문가의 동영상 강의로 면접관의 마음을 사로잡아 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번 시간에 배우시게 될 내용은요, 장점에 대해서 말하기입니다. 자, 장점 말하기. 세상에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신 수많은 장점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회사에서 면접 상황에서 물어보는 그 질문은 과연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그 직책을 여러분들이 잘 수행할 수 있는지, 그것을 위한 장점들이 뭐냐를 알고 싶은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인성적인 측면의 장점을 열거하는 것이 어, 바람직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질문은 이렇게 되어 있지요. Tell me about your strength 라고 했네요. 자, 당신의 장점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라고 했는데요. 자, 유사 질문이 또 있죠. What are your strengths? 당신의 장점이 무엇입니까?